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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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자라. 아. 아. 놔줄래? 놔줄래? 아니, 놔달라 그러니까 더 물지 말고. 놔줄래? 놔줄래? 아이고. 아, 아, 아! 야, 그거 아파. 어, 그렇지. 아, 아니. <laughs> 아니. 왜 쏘, 아. 아! 야, 야, 거기, 야, 이건 입천장이야. 응, 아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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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 좀 만질 뻔했잖아. 이거는 추루가 아니란다. 아, 아! 아. 안, 아니, 왜 내 손을 너의 이갈이의 도구로 사용하냐고. 너 이거 엄마한테 무는 법 배웠, 아! 너 어머니 모셔와. 너 니네 어머니 여기 이 동네 살잖아. <laughs> 아니, 아니. 아. 그래도 할타는 준다. 그렇지. 그렇지. 잘했어. 아. 좀 쓰다듬어 줄라. 아, 아, 야, 야, 거기 있어. 어금니 왜 이렇게 아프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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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진짜 아픈데? 아. 아, 아, 아. 아. 야. 아니, 내가, 아. 아니, 야, 그렇게 한 손으로 꽉 잡고 식사하듯이. 너도 이제 치아가 자랄 나이구나. 아, 그만, 그만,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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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<laughs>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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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왜 억울한 표정을 지어? 아, 그만 물어. 이제 그만, 이제 그만, 이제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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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옳지. 옳지. 옳지, 잘했어. 아니, 이제 그만. 왜 그러는 거야, 진짜. 인사. 아니. 아이씨. 안녕. 성질 부리지 마. 아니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핑크색. 아. 됐어, 이제 그만해. 간지러워. 안녕? 안녕.